안녕하십니까, 케사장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핌톰슨은 이제 글렌기어리인데, 글렌기어리가 예전에 위스키 나고야 보틀인가? 그 독립병, 조금 그 위스키 쪽에서 유명하신 옛날에 에, 에드몽님이 그 나고야 보틀을 저한테 한번 먹여주셔서 그거 먹고 제가 엄청 반했던 기억이 있어요. 엄청 세고 진짜 <laughs> 미친듯이 강한데 먹었을 때 데미지가 확 오는데, 제가 그런 보틀을 좋아하진 않지만 세면 이 안에 힘이 가득 차 있고 배럴 안에 정말 탄탄한 맛이 있는 거면 저는 또 좋아합니다. 아무튼 그때 그 기억 때문인지 글렌기어리를 볼 때마다 언제 다시 그런 강한 보틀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좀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, 오랜만에 또 핌톰슨에서 글렌기어리, 그것도 이번에 삼십육 년, 물론 삼십육 년을 숙성하면 그게 강할 순 없겠죠. 오, 뚜껑, 예, 고급 뚜껑입니다. 옥 같은 이 글렌기어리 삼십육 년이고 백십 병 사십오 점 이 도, 도수 좋다. 아, 버번 배럴에 사십오 점 이 도. 제가 일단 딱 좀 좋아하는 스펙과 도수입니다. 이거는 가격이 얼마 정도 안, 하지? 판매가?
판매가요? 백만 원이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오, 삼십육 년 식물에 백만 원 정도면 괜찮잖아.
네.
독병 괜찮습니다. 가격은. 색도 좀 진한데, 버번치고 진한데 마셔볼게요. 이게 이거 핌톰슨에다 얘기 좀 해줘라. 이거 좀 어떻게 안 되냐고.
네, 핌 톰슨이 유독 그 <laughs> 비닐이 짱짱해가지고.
그러니까 이 사람들 고집이 있어. 가문이 딱 고집이 있는 가문이야.
네.
최씨 집안인가? 아, 최씨 분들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핌톰슨에서 십일월에 한국에 오신다는데 건이가 또 이렇게 열심히 기획을 해서 핌톰슨이 왔을 때 무슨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건이의 활약을 기대해 주세요. 십일월이면 내가 올 수 있을까 모르겠다.
많이 와주세요.
나는 말고 여기 다른 분들한테 많이 와주십시오.
네.
네. 제가 위스키 쪽 일을 못하고 있어요, 요즘에. 제가 거의 요즘 노예, 노예 상태라.
오, 이거 버번 위스키에 나오는 그 본드 향 나는데? <laughs> 미치겠다. 그치, 그 니스 향 나지?
근데 버번 느낌이 나요. <laughs> cask가 아니라.
<laughs> 그치? 이거 버번, 버번 위스키 섞은 거 아니에요? 러셀 그 싱배 안에 넣은 거 같은데. 음, 아, 그 본드 향은 좀 풀리긴 하네요, 바로. 아, 그 코니한 거.
아, 멜로콘? <laughs> 네.
어, 네, 그래서 멜로콘 머리가 고장났나 봐. 아, 요즘에 단어나 이런 게 지금 다 기억이 안 나요. 아, 인생을 한번 <laughs> 리셋을 해야 되는 건지. 그 약간 진짜 그 콘, 코니한 향이 나거든요. 아, 오늘도 지금 제가 계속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아침에 계속 일하다가 낮에 일하고 지금 청주 갔다가 지금 와서 새, 지금 딱 새벽 한 시 다 돼가거든요. 요즘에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약간 자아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 아무튼 그건 제 개인적인 사정이고, 얘 좀 신기한 게 그 버번 향이 납니다. 맛을 볼게요. 그 버번 위스키에 물 탄 것 같은데? <laughs> 진짜 버번 맛 나요. 거기에 물 탄 것 같아요. 오, 되게 신기하다. 이거 그 약간 파피비닝 그, 그 고숙성 그 느낌인데?
어, 네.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요?
뭐 그렇게 보면 좋긴 한데 제 느낌은 완전 고숙성 버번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. 와, 버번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먹으면 되겠는데요? 풍미도 있고, 오, 그래서 약간 어차피 버번 비싸잖아요. 뭐 이삼십 년 된 버번이 뭐 다 사오백만 원 하지 않아?
그쵸.
어, 그, 네, 대타용으로 좀 최고인데요? 나 한 병 사가야겠다. 집에서 먹어야지. 집중해보면 확실히 보리향이 있긴 있어요. 뒤에 숨어 있어서 잘 안 느껴지지만 제 평은 얘는 신기하게 그 버번 느낌입니다. 물을 탄 고숙성 버번. 건이는 어땠나?
어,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굉장히 맛있었고요. 일단 그 약간 버번에서 나는 그 본드 향을 지나면 되게 달달한 딸기 같은 베리 향도 좀 되게 잘 느껴졌고 되게 달콤한 옥수수 콘 느낌도 잘 나고 음, 그 캐릭터가 정말 되게 재밌는 게
음.
되게 복합적이고 부드러운 버번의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<laughs> 위스키? 네. 그런 의미에서 되게 개성 있었고, 사실 글렌기어리 제가 오피셜 십이 년이나 십오 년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황래도 너무 많이 나고 그 발효된 쿰쿰한 냄새들이 많이 나서, 근데 이렇게 버번 cask 글렌기어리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고, 또 글렌기어리가 올드가 또 되게 보석 같은 위스키가 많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좀 궁금해지는 보틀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뭐
어, 되게 맛있네요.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, 손님분들도.
나는 확실히 요즘에 이런 위스키 없다고 본다.
네, 개성이 있습니다.
위린이 입장은 어떻습니까?
음, 우선은 제가 버번을 많이 먹어보진 못했지만 처음 향을 맡았을 땐 되게 바닐라 같이 달달한 향이 나서 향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
음.
먹었을 때도 이게 버번 cask의 장점이 살려진 거라면 다른 것도 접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
음, 네.
제가 아직 미린이라
아, 네. 이게 좋아요. 위린이의 입장이 어떤지 들어보는 기회니까.
많은 좋은 표현을 하지는 못해서 잘 찾아보겠습니다.
어, 네. 아, 아닙니다. 충분히 이제 또 위린이 입장에서도 이제 듣고 싶어 하신 분들이 있으니까. 네. 아무튼 얘는 약간 버번 위스키의 고숙성 느낌을 준다. 그래서 좀 재밌어요. 핀톰슨은 약간 국립병인데 얘네도 개성 강한 게 많아갖고, 아무튼 글렌기어리 삼십육 년 이번 제품인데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.